정말로
할머니 장동민.
아, 여러분, 아유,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재밌게 오늘 보셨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요즘 이렇게 또 바깥에 잘 안 돌아다니는데 오늘도 이렇게 또 즐겁게들 보시고 많이들 오셔가지고 더 건강해지실 것 같아요. 아, 오늘 어떠셨어요?
아, 오늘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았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한 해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늘 가정에 좋은 일, 행복한 일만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 여러분한테 사진 한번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넷이 한번 사진 찍을 테니까요.
네.
예. 자, 앞에 사진 찍어주시고, 혹시 공연 중간중간에 찍으신 것들은 그냥 개인 소장용으로 간직을 해주시고, 지금 찍으시는 것들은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셔도 돼요. 자, 이쪽.
자, 이쪽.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쪽도.
저쪽도 볼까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자, 또 오늘 또 눈도 왔는데 여러분들 가시는 길도 사고 없이 편안하게 돌아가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주시면 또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Please be my baby. Please be my baby. 너무 생각하면 미치겠어.
감사합니다.
Make me your baby. Make me your baby.